안녕하세요, 블루그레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제가 살짝 가리고 등장을 했는데요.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고, 블루그레인 하면 잘만브라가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잘만브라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의 하이 서포트 스포츠 브라를 준비했습니다. 스포츠 브라 하면 살짝 투박할 수 있지만 이건 절대 아니에요. 운동도 뭐다? 패션이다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아직 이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저희가 오늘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5분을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 어떻게 참여하는지는 영상 끝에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바로 저희의 첫 샘플이었는데요. 카키 색깔, 이것도 색깔 괜찮죠? 잘만브라 특징인 요 밴딩 부분을 살려서 처음엔 디자인을 했습니다. 요거는 첫 테스트를 10월 8일인가 했더라고요. 그냥 오자마자 아무것도 모르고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왜 바로 출시를 못하나 했었는데 그 이유는 가연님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끈이 이렇게 당겨진 게 보이실 건데 저 가운데 그것도 개선을 하면서 저희가 새로운 샘플을 만들어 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요? 저희 기존에 잘만브라에서 조금 더 미디움 포지션이지만 조금 더 예쁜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하려고 하셨다고 해요. 이 제품이 나오게 되었고, 잘만브라보다는 살짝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죠. 일단 끈이 얇고 브라보다는 길기 때문에 그냥 브라 top으로 입을 수도 있고, 아, 얘는 잘하면 조금 더 그 잘만브라만큼의 하이 서포트를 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여러 가지 샘플을 더 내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저희 첫 샘플이기 때문에 잘만브라 라인을 그대로 이어가고자 이렇게 밑에 밴딩 부분에 디자인도 들어갔는데, 다른 라인으로 갈 거 완전 색다른 느낌으로 하자 해서 이 디자인은 사라지고 짠! <laughs> 하지만 핑크로 돌아왔죠? <laughs> 원래는 이렇게 생긴 아이보리 컬러였어요. 배색이 아닌 one 컬러였는데 이 제품은 저희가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공장에 보냈기 때문에 이미지로 대체를 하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색도 되게 예쁘지만 one 컬러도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도 마음에 들었었고, 하지만 서포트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개선을 해서 세 번째 샘플을 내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 샘플을 내기 전에는 슬슬 컬러를 정해보자. 그래서 어떤 컬러를 할까를 정했는데요. 어떤가요? 너무 예쁜 핑크 컬러 아닌가요? 이 컬러를 주로 정하는 가연님이 굉장한 핑크 공주거든요. <laughs> 저희가 입고 싶어서 <laughs> 지금 가연님은 오늘도 핑크색 입고 오셨어요? 예, 핑크 공주. <laughs> 그렇게 해서 저희 핑크 컬러랑 또 나올 제품은 이 이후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키. 자, 이게 세 번째 샘플입니다. 사실 방금 전에 제가 아이보리 설명해드릴 때 입었던 거는 요 최종본이고요. 지금 이거는 3차 샘플이에요. 잘 보면 조금 다르거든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 바로 이 끈이잖아요. 이 끈이 너무 길어서 제가 방금도 입고 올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끈이 길다. 이건 이슈가 있다. 이 세 번째 샘플을 입고 운동을 했는데 그때 더블 언더가 나왔었나? 근데 점점 얘가 이렇게 더블 언더 점프를 할 때마다 여기가 이렇게 <laughs> 내려가다 보니까 목이 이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노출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끈을 조금 줄일 필요가 있다 싶어서 이만큼 올리고 끈을 저희가 조금 더 짧게 개선을 하도록 했습니다. <laughs> 벌써 네 번째 샘플입니다, 여러분. 요거 컬러는 어떠세요? 되게 이것도 예쁘잖아요? 요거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일체형이고 저희가 네 번째 샘플을 만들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깨끈 사이즈를 조금 더 조정을 해서 짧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계속 일체형으로 만들어 왔는데 일상복에서 입으실 때 조금 더 볼륨을 원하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분리형으로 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분리형과 일체형 둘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분리형은 왜 안 했죠? <laughs>
분리형 일체형 중에 사실 일체형이 무조건 편하니까 어차피 그렇게 할 거면 사실 일체형을 하자. 이걸 단독으로 그냥 쉽게 입고 벗고 하려면 일체형으로 가시죠.
네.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잖아요. 얘는 또 왜 저희가 바로 출시를 하지 못하고 다른 샘플을 만들었냐? 여기가 너무 파여 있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서 있을 때는 괜찮은데 handstand 동작을 했을 때 몸이 뒤집어져 있다 보니까 가슴이 다 노출이 돼가지고 아, 이건 좀 이슈다. 이게 입기가 좀 힘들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쪽 부분을 이만큼 더 올리도록 개선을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마지막 샘플입니다. 하지만 이 샘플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샘플이 되었어요. 왜냐면 이 컬러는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laughs> 저 아까 보여드렸던 핑크 배색 컬러는 너무 튄다, 다른 컬러는 좀 무난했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컬러 얘로 배색이 아니라 one 컬러로 출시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공장에서 잘못 나서 배색이 돼버린 거죠. <laughs> 근데 나름 이것도 예쁘지 않나요? 하지만 one 컬러를 원하시는 분이다, 만약에 블랙 one 컬러, 두 번째 샘플이었던 아이보리 one 컬러가 출시가 되길 바라시는 분이 있다면 많이 구매를 해주세요. 저희가 잘 팔려야 다음에 <laughs> 또 다른 컬러로 찾아오니까요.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 원하시는 컬러도 많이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전 샘플에서 가슴 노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여기 옆 라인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 여기 좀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노출 이슈도 없고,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저희 잘만브라 원단이랑 동일한 원단이고 일체형이기 때문에 꽤나 서포트가 강해요. 그래서 더블 언더, 뭐 다른 동작들 이런 거 했을 때 흔들림이 없고 러닝하기도 좋은데 등이 이렇게 파여 있다 보니까 느낌이 오히려 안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내하는 날 무조건 이거 입길 바라요. 모두들 다들. 컬러가 조금 많이 나와서 월화수목금 다 입는 날이 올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는 이게 너무 디자인이 너무 튀지도 않고 일상으로도 입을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청바지 입어도 이쁘거든요. 이 나시 입고 그냥 청바지 입고 일상생활 하다가 아, 오늘 좀 운동 좀 해야겠는데 하면 바지만 갈아입고 운동을 하면 되니까 올 여름은 이 제품과 함께 운동도 하고 일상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거 입고 부산 가시는 거 어떠세요? 저희 파이스트에서 만나요. <laughs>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포인트를 잘 잡아줄 수 있는 네이밍을 해주시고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